안녕하세요, 야무진튜닝 용인점입니다. 접등 차량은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순정 ambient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근데 아시다시피 g90 차량은 순정 엠비언트 라이트 밝기가 엄청 약합니다. 솔직히 있어도 크게 티가 나지 않고요. 보통은 이제 광량 업그레이드 작업을 많이 하러 오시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글로우 모션 에어 무빙으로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어, 작업 방식은 기존의 순정 부위에 똑같이 시공했기 때문에 어, 비노출 방식으로 이렇게 조명이 꺼졌을 때는 자재가 노출되지 않아서 어, 기존과 똑같은 실내를 유지시키기 때문에 크게 이질감 들지 않고요. 그리고 글로우 에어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이제 배, 저쪽 도어에서 이 차체 쪽으로 배선이 넘어오는 작업을 진행했지만 어, 에어모션 같은 경우에는 저 도어에 전용 서브 모듈을 장착합니다. 그래서 서브 모듈을 장착한 후 메인 본체와 어, 통신 방식으로 소통하기 때문에 이런 넘어오는 배선 작업은 하지 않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ambient 배선으로 인한 이제 도어 탈부착 같은 경우에는 크게 불편함이 없고요. 그리고 시동을 걸면은 <coughs> 네, 전용 스타트 세레모니가 시작이 되면서 ambient가 점등이 됩니다. 이렇게 세레모니가 시작이 되고요. 에어컨, 여기서 에어컨을 틀게 되면은 블루로 반응하고 히터 때는 레드로 반응합니다. 그리고 기어를 후진 놔두게 되면은 후진 때는 이렇게 ambient가 꺼지게 됩니다. 어, ambient 조명으로 저 유리창에 반사돼서 미러가 잘 보이지 아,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후진 때만 이렇게 꺼지게끔 저희가 세팅을 해놨고요. 후진 기어에서만 ambient가 꺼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깜빡이 켜게 되면은 우측 깜빡이 들었을 때 우측 도어가, 좌측 깜빡이 들면 좌측 도어가 이런 식으로 반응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순정 ambient가 있는 옵션이기 때문에 어, 순정 연동으로 작업을 진행하였고요. 어, 인터페이스 화면에서 차량 들어간 다음에 쭉 내려서 라이트, 실내 무드 조명 들어가서 기존과 똑같이 이렇게 색상 변경이 가능합니다. 네, 이 차량은 이제 기본 시공 대시보드, 도어 팁 일 열, 이 열 작업이 되었고요. 옵션으로는 도어 캐치, 도어 포켓, 그리고 풋등 일, 이 열 이렇게 작업되었고, 그리고 기어 콘솔 박스, 기어 콘솔 박스의 좌우측에 아크릴 매립형으로 어, 추가 시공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글로우 알지비 에어 같은 경우에, 아, 글로우 에어 모션 같은 경우에는 어, 전용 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게 메인 어플 화면이고요. 여기 모션 선택에서 지금 순정 연동으로 체크되어 있는데, 순정 연동으로 체크되어 있을 때는 모니터 화면에서 조작이 되는 거고, 여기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동작들이 나옵니다. 단색 컬러 같은 경우 이렇게 눌러서 밑에 색상 설정 들어가게 되면은 어, 싱글로 해놓게 되면은 이렇게 눌러서 통합적으로 색상을 바꿀 수가 있고요. 멀티로 해놓게 되면은 엠비언트 설치된 부위에 원하는 색상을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만약에 전면부를 눌러서 레드로 하고 싶다. 레드로 바꾸고 우측 도어를 블루로 하고 싶다. 그리고 포켓은 어, 뭐 옐로우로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색상 변경이 다 가능합니다. 원하는 부위에 원하는 색상을 지정할 수 있는 멀티컬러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뒤로 가게 한 다음에 그라데이션 모드 여기 들어가서 지금 보면은 이제 고정으로 되어 있을 때는 이렇게 고정으로 색상이 움직이지 않고 고정되어 있는 모드고, 무빙 같은 경우에는 색상이 계속 로테이션을 돌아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라데이션 모드는 이렇게 색상이 혼합돼서 연출되는 모드로 글로우 모션 무빙 ambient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모드 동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뭐 경계 설정에서 부드럽게 하게 되면은 조금 더 부드럽게 움직이고, 강렬하게는 좀 색상이 좀 더 진하게 강렬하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속도, 속도 설정으로 원하는 좀 더 빠르게 좀 더 느리게 이제 변환이 되는 걸 설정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누르게 되게 되면은 뭐 댄스 모드도 있고 여러 가지 모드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색상 선택 들어가서 밑으로 내리면은 왼쪽에 이렇게, 이렇게 이제 전원을 켤 수 있는 모션 동작들이 있어요. 눌러서 사용하고 싶지 않은 모션 동작들을 이렇게 끌 수가 있고, 그리고 만약에 깜빡이 켜놓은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레드로 동작하는데 요거를 만약에 그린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그린 누르면은 그린으로 변경됩니다. 네, 취향에 맞게끔 언제든지, 언제든지 색상을 설-, 선택해서 조작을 할 수가 있, 있고요. 그리고 밑에 보면은 뭐 스타, start ceremony, goodbye ceremony도 눌러서 원하는 색상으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동을 끄게 되면은 굿바이 세리머니가 시작이 되면서 ambient가 종료가 됩니다. 이상 제네시스 g 구십 엠비언트 라이트 튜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